자, 천십팔 번이야. X제곱의 계수가 일인 이차함수 y는 에프엑스와 x제곱의 계수가 마이너스 일인 이차함수 지엑스의 그래프의 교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일, k하고 오, k래. 자, 부등식 에프엑스가 지제로 더하기 이보다 작을 때의 해가 x가 알파부터 베타 사이일 때 알파 더하기 베타의 값을 물어보지. 자, 문제의 특징을 한번 봐야 돼. 문제의 특징은 뭐냐면 뭐 최고차항의 계수가 주어져 있을 때 교점의 좌표가 나와 있지. 교점의 좌표가 나와 있지. 자, 그럼 교점을 이해해야 돼. 무슨 말이냐면 y는 f의 x라는 그래프와 y는 g의 x라는 그래프가 주어져 있다고. 두 그래프의 교점의 좌표가 뭐래? 하나는 마이너스 일, k하고 하나는 오, k가 주어져 있다고. 됐어? 얘네가 주어져 있는데 얘네가 뭐? 교점이래. 교점이라고 하는 건 뭐? 위에 그래프에도 있으면서 밑에 그래프에도 있는 거지. 위에 그래프에도 있으니까 뭐를 할 수 있어? 위에 그래프에다가 뭐를 할 수 있어? 대입도 가능하고 뭐? 밑에 있는 그래프에도 있으니까 밑에 그래프에도 뭐? 대입이 가능한 거지. 맞지? 그럼 둘 다 동시에 만족하니까 동시에 만족하는 식을 적어봐. 대입을 해서. 자, 무슨 말이냐면 마이너스 일, k가 위에도 있고 밑에도 있으니까 뭐가 돼? 대입을 해버리면 k라고 하는 건 f의 마이너스 일일 거고 어디 밑에도 식에다 대입해버리면 k라는, k라는 i는 얼마? f의 오가 될 거라고. 됐어? 자, 똑같이 뭐 g라는 식에 대해서 마이너스 일, k를 넣어보면 k라고 하는 게 뭐 g의 마이너스 일일 거고 k라고 하는 게 얼마? G의 오일 거라고. 맞지? 그럼 각각에 대해서 교점이라는 상황을 통해서 우린 뭐 각각의 두 개의 식을 만들어냈다고. 자, 이 말은 어떻게 또 해석이 가능하면 이 항에서 f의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k는 제로, f의 오 마이너스 k는 제로. 맞지? 이 식을 또 정리해보면 g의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k는 제로, g의 오 마이너스 k는 제로지. 됐어? 그럼 얘하고 얘가 나오지. 그럼 이 말은 어떻게 해석이 가능하냐면 이 해석이 중요하지. 각각에 대해서 이 괄호 안에 마이너스 일을 넣고 오를 넣고 마이너스 일을 넣고 오를 넣었잖아. 무슨 말이야? 이 말을 어떻게? F의 x 마이너스 k는 제로라는 이 방정식의 해라는 아이가 뭐가 돼? 마이너스 일하고 오라는 거지. 여기도 똑같아. G의 x 마이너스 k는 제로라는 이 방정식의 해가 얼마? 마이너스 일하고 오라는 거지. 맞지? 즉 대입하면 성립하잖아. 자, 대입하면 성립하니까 해를 마이너스 일하고 오를 갖는다, 해를 마이너스 일하고 오를 갖는다 라고 하는 거 우리가 어떠한 정리에 의해서 뭐 인수정리 맞지? 인수정리에 의해서 뭐 f의 x 마이너스 k라는 식은 맞지 뭐 x 플러스 일, x 마이너스 오라는 식을 뭐 인수로 갖는다고.
됐어? 자, 근데 우리가 f라는 식의 최고차항의 계수가 아까 무엇이었어? 일이잖아. g는, g는 마이너스 일. f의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이고 g 최고차항의 계수가 얼마? 마이너스 일이라고. 맞지? 그럼 뭐 여기다가 에프엑스 마이너스 케이라고 하는 건 뭐 최고차항의 계수니까 앞에 일을 적어버리면 되지. 됐지? 같은 방법으로 지엑스 마이너스 케이 해가 마이너스 일하고 오니까 얘는 뭐가 돼? 어떻게? g의 엑스 마이너스 케이라는 식이 최고차항의 계수가 마이너스 일에다가 맞지? x 더하기 일에 엑스 마이너스 오로 식을 쓸 수 있다고. 맞지? 물론 얘를 인수로 갖기 때문에 뒤에 적당한 식이 더 올 수 있어. 근데 식이 더 와버리는 순간 뭐 우리가 여기 뭐 식이 최고차가 f가 지금 이 차잖아. 이 차를 넘어가 버리지. 그래서 뭐 얘는 식을 이렇게밖에 쓸 수가 없다고. 이렇게밖에 쓸 수가 없지. 됐어? 따라서 우리가 f라는 식하고 g라는 식을 구했어. 이렇게 맞지? 그래서 마이너스 k를 이항해버리면 f라는 식은 우리가 뭐가 돼? x 더하기 일에 x 마이너스 오 더하기 k가 될 거고 g라는 식은 뭐? 마이너스에 x 더하기 일에 x 마이너스 오 더하기 k가 될 거라고. 그래서 얘를 통해서 우리는 f를 구했다고. 맞아? 자, 이제 물어보는 건 요거지. F의 x라고 하는 게 g의 제로 플러스 이보다 작은 x의 범위를 물어본대. 맞지? 즉 이걸 통해서 우리가 f의 x라고 하는 게 g의 제로 더하기 이보다 작은 x의 범위를 한번 찾아보자고. 그럼 뭐야? 넣고 넣으면 되지. 됐어? 자, x 더하기 일에 x 마이너스 오 더하기 k가 뭐 작대 지제로 플러스 이. 그럼 여기다가 지제로 x에다 영 넣으면 되지. 영을 넣어버리면 마이너스에 영 넣어버리면 얼마? 일. 영 넣어버리면 마이너스 오에다가 더하기 k가 지제로고 이게 뭐 뒤에 더하기 이가 될 거고. 중요한 건 여기서 k하고 k가 사라져. 맞지? 그래서 식을 정리해보면 x 더하기 일에 얼마? x 마이너스 오라고 하는 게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플러스가 되겠지. 그래서 오 더하기 이가 되겠네. 그럼 이제 이거 정리하면 되잖아. 정리하면은 x의 제곱 마이너스에 사의 x 마이너스 오. 맞지? 그리고 요거 하면 칠이 되잖아. 그럼 이항하면 마이너스 칠이 영보다 작다. x의 제곱 마이너스 사의 x 마이너스 십이가 영보다 작으니까 이, 육, 십이지. 마플. 됐지? 따라서 우린 뭐 여기서 x 더하기 이, x 마이너스 육이 영보다 작다가 나오고 x란 i의 범위가 마이너스 이부터 육 사이라고. 맞지? x가 얼마? 마이너스 이부터 육이라고. x가 마이너스 이부터 육. 얘가 나왔는데 알파, 얘가 알파일 거고 얘가 베타겠네. 따라서 물어보는 게 알파 더하기 베타지? 알파 더하기 베타는 얼마? 사가 되겠네. 따라서 답은 사 번. 됐나? 됐지? 끝.